야옹이들. 밥 먹까? 밥 먹까? 밥 줄게, 기다려봐. 밥 줄게, 기다려요. 들어오지 마, 들어오지 마, 임마. 알았어, 알았어, 밥 줄게, 밥 줄게. 야옹. 밥 줄게, 얘들아. 밥 줄게, 밥 줄게. 먼저 먹지 말고 기다려. 야, 야, 좀 적당히 해라. 머리 치워, 머리 치워. 머리를 치워, 이 멍청이들아. 밥그릇 하나 더 있잖아. 어휴, 30mm로 초점, 표준 초점으로 하니까. 들어간다, 얘들아. 잘 있어? 나와, 나와, 지나가자. 야, 아빠 지나가자. 아빠 지나가자. <laughs> 밥 맛있게 먹어.